아, 여기 식품 가공 공장인데요. 여기는 이제 어, 해썹 인증을 받기 위해서 청소를 예, 진행할 겁니다. 천장과 벽 그리고 바닥 어, 위주로 어, 진행할 거고요. 지금 이렇게 이제 공사가 막 끝나서 이렇게 이제 좀 지저분하고 스티로폼 가루들이 이렇게 좀 많이 달라붙어 있어요. 예. 이런 오염대들하고 스티로폼 먼지, 예, 그리고 바닥 이런 쫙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. 창문틀이 많네. 창문틀을 갖고 한 사람 또 달라붙어야 되겠고. 예.
이거 이거 마른 걸로 한 번씩.
와, 이건 몇 밀리짜리야? 십육 밀리미터는 넘, 넘을 것 같은데, 그죠? 무. 지금 저기 가방 안에도 고철이 똥덩어리가 많습니다. 하, 이따가 창고 가서 다시 또 내려놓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밀. <laughs> 좋아. 자, 어제 고철을 공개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쇠 조각들 다 무게가 묵직묵직해요. 동전, 동전은 따로 제가 보관하고요. 나머지는 다 고철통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예. 이렇게 해서 저 철근, 예, 좋습니다. 아, 어제 에이치빔하고 그 파이프 광을 어깨 메고 올라가려고 그랬더니 무게가 제가 볼 때는 어우 한 팔십에서 백 킬로그램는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경사 가지고 해서 괜히 또 잘못하면 허리나 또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뭐 무리하게 해서 뭐 가져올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제가 잠깐 생각해 놓은 게 여기 차에다가 크레, 크레인을 설치하면 어떨까, 그 생각이 잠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추후에 한번 좀 고민을 해보고 어, 그거를 구입해서 한번 달아볼 생각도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뭐 수거해올 건 또 제대로 수거해오는 것도, 예, 맞는 것 같기도 하고, 예. 아무튼 추후에 한번 결정을 좀 내드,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요거 자석 같아요. 어, 자석, 자석. 자석도 이게 고철로 되나? 뭐 아무튼 잘 모르지만 일단은 다 모아 보겠습니다. 예. 야, 이거 오백 원짜리입니다. 오백 원. 이예. 이야. 어, 요거는 우리 팀원들이 갖다 놨는데요. 요거 엊그저께인가? 이쪽 맹동 사거리에, 예, 사고가 크게 났거든요. 근데 그 이 부품 조각들이 인도 쪽으로 튕겨져 나온 것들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딱 그거 같아요. 지금 제가 볼 때는. 우리 팀원들이 그거 보고 거래처에서 일 마치고 오면서 아마 발견하고, <laughs> 예, 여기다 갖다 놓은 것 같아요. 야, 감동이네. 야, 우리 직원들 진짜, 우리 팀원분들 짱이다, 짱. 저를 그만큼 생각해 주는 거겠죠. 이게 아무것도 아닌 거에도 제가 이렇게 이런 거 모은다고 하니까, 야, 또 이런 거 차 세우고 이런 거 챙겨오기가 쉬운 건 아닌데, 역시 요건 또 뭐야? 요거는 아닌 것 같고, 요거는, 아, 요건 가스레인지 저기 부속. 요번에 캠핑 가면서 뭐 좀 자체적으로 만들었더라고요. 예, 요거 떼어내고 그 하루대처럼 쓸 수 있게끔, 예, 만든 것 같아요, 본인들이. 그래서 지금 거기다가 열심히 음식을 조리해 먹는 것 같더라고요. 어제 영상 보니까. 어, 아무튼 진짜 팀원분들 감사합니다. 예. 아, 짱이다, 짱. 그러니까 내가 잘해줄 수밖에 없는 거지. 하, 진짜 여기서 더 얼마나 더 내가 더 잘해줘야 되나? 큰일이네. 부담스러운데. 아무튼 우리 팀원분들 자랑하자면은 저보다 돈을 더 많이 벌어갑니다. 예. 하, 진짜. 아, 아무튼 좀 부담이 되네요. 예. 착용하고 이번엔 좀 많이.
어, 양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어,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짬짬 영 점 잘 잡겠습니다. 아, 또 정신없으니까. 자, 정신 똑바로 차리고. 짬탐이지만 이틀 합산한 겁니다. 그, 예, 하여튼 첫날에 몇 톨 안 되죠. 그리고 어저께 나머지 잡은 겁니다. 예. 영 점 삼이 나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